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박정희가 고향 후배였던 김재규에게 12.6 사태로 죽은 이후에 박정희를 추존하고 있었던 하나회라는 조직이 중심이 되어 그 대표자인 전두환과 그리고 노태우가 중심으로 일어난 12.12 사태로 인해 등장한 신군부, 그리고 이렇게 정권을 획득한 신군부에서 내세운 대통령 전두환이 이끄는 새로운 정부, 그리고 그 이후에 민주화 운동이 되는 여러 가지 사건에 대해서 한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내용은 굉장히 많습니다. 자, 먼저 박정희가 유신체제를 오랫동안 유지한 끝에 그 유신체제에 대한 반동으로 일어난 11.6 사태로 결국 한 많은 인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박정희를 추존하고 있었던 여러 군부 세력들이 다시 정권을 잡게 되는 12.12 사태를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 11.6 사태로 박정희 대통령은 서거했지만 거기서 장관을 하고 있었던 최규하라는 사람이 통대선거를 통해서 대통령으로 새롭게 대통령 당선이 됩니다. 그리고 유신헌법 여전히 유지되는 하에서 전두환이 이끄는 당시 육군 소장 별 2개짜리 보안사령관이었던 전두환이 이끄는 일부 군인 세력들이 12.12 군사 쿠데타를 일으켜서 당시 육군 참모총장이었던 별 4개 대장 정승화 대장을 긴급 체포하는 12.12 사태로 인해서 모든 전국은 신군부 쪽으로 모두 기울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신군부는 육사 11기 중심의 하나회라는 그런 비밀단체를 통해서 정치화된 군인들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여기서 하나회라는 뜻은 박정희 대통령 하나만을 존중하고 추존하고 경배하고 숭배한다, 뭐 이런 뜻의 비밀 군사 사조직입니다. 군인은 원래 정치에 개입할 수 없는 존재인데 이것은 굉장히 어이가 없으면서 어떻게 보면 좀 답이 없다고 해야 하는 그런 군사 깡패 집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전두환이 12.11을 통해서 정권을 장악했지만 박정희의 죽음을 통해서 여러 민주화 운동을 했었던 많은 사람들은 유신헌법을 폐지하고 대통령 직선제를 개헌해서 민주화를 이루자는 여러 운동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러한 1979년을 이후로 1980년까지 약 5, 6개월 동안에 날씨가 풀리면서 많은 학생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운동 혹은 민주화운동에 투신하게 되면서 서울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민주화운동을 요구했다 해서 서울에 봄이 오게 됩니다.
하지만 뭐 이런 여러 사태가 있었는데 이 신군부 세력들은 민주화 시위를 결코 좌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탄압한 대표적 사건이 5.18 민주화 운동입니다. 5.18 민주화 운동. 지금 굉장히 중요한, 지금까지도 굉장히 논란이 많고 이슈가 많이 되었고, 여전히 논의가 현저하게 진행 중이면서 민주화 운동의 성지격으로 인식되는 5.18 민주화 운동이 있었습니다. 5.18 민주화 운동은 전라남도 광주에서 신군부 세력의 퇴진을 주장했던 여러 민주화 세력, 시민들이 중심이 되어서 저항을 했었는데, 이를 전두환을 비롯한 신군부 세력들이 무참히 계엄군을 동원해서 짓밟은 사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신군부가 광주 지역에 계속 자신들에 반대하는 여러 시위가 일어나자 뭐 전남 도청을 장악하고 그 다음에 여러 대학교에 군인들을 파견, 즉 계엄군을 파견해서 군사 통치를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반감을 크게 가진 광주 시민들 그리고 지식인들이 똘똘 뭉쳐서 전두환에게 저항을 하는데 무참히 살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5.18 민주화운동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물론 이 5.18이 발생하긴 했는데 이를 성공적으로, 뭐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은 성공적으로 진압하면서 전두환은 대통령으로 등극하기 위한 그런 여러 돌다리를 착착 넘어갑니다. 그래서 5.18을 진압하면서 결정적으로 전두환은 이제 민심도 수습했고 이제 정치적인 권력도 확실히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5.18을 진압한 이후에 전두환은 별내의 대장으로 진급을 하고, 그리고 통일주체국민회의라고 했던 유신체제의 그런 핵심 기구였던 통일주체국민회의를 해산시키고 국가보위 비상대책위원회라는 자신만의 정치 조직을 구성을 합니다. 그리고 공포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그래서 여러 부패 정치인을 없앤다. 그 다음에 자신들을 반대했던 뭐 TBC 같은 언론을 통폐합시킨다. 그 다음에 삼청교육대라는 것을 설치를 합니다. 그래서 이 삼청교육대는 1980년 8월부터 82년 1월까지 약 5개월에서 4개월 정도 동안 운영되었던 그런 기구인데, 여기서 말하는 삼청이라는 것은 권력형 부정주체자를 없앤다. 그리고 정치비리자를 없앤다. 그리고 뭐 고위 공무원들, 말하자면 깡패들이나 그런 사회에서 쓰레기들을 모두 없앤다라는 뜻의 교육 집단입니다. 하지만 이 삼청교육대의 이면에는 전두환을 반대하는 여러 학생들 그리고 뭐 정치인들을 강제로 영장도 없이 군부대 내에서 강제로 구속을 시켜서 군사훈련을 하는 그런 아주 악랄한 집단이었습니다.
그래서 약 6만 7천 명이 체포가 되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3만 9천 명이 강제로 교육을 받으면서 지금까지도 이 삼청교육대를 통해서 후유증을 갖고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청교육대의 훈련 과정에 대해서 더 잘 알고 싶다면은 뭐 드라마 제5공화국 혹은 자이언트라는 드라마를 보시면은 이 삼청교육대의 모습이 굉장히 적나라하게 잘 나옵니다. 이 삼청교육대는 이 정치 깡패나 혹은 사회에서 불황자들 혹은 진짜 사회에 쓸모없는 사람들을 뭐 바른 시민으로 교화시켰다는 측면도 있지만 전두환에 반대하는 여러 사람들을 탄압했다는 측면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뭐 공포분위 조성하고요. 그 다음에 전두환이 일단 대통령에 당선이 됩니다. 통일주국민회의에서 국보위가 만들기 전에 통일주국민회의에서 먼저 대통령이 당선이 되긴 합니다. 그리고 헌법을 개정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대통령 선거인단에 의해서 7년 단임의 대통령제로 개헌을 합니다. 그래서 또 대통령의 간접선거로 당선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람들이 전두환을 비꼴 때 잠실체육관에서 간접선거로 당선된 멍청한 대통령이라고 해서 체육관 대통령으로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7년 단임에 딱 한 번만 할 수 있는 대통령제로 개헌을 합니다. 그리고 이때는 집권 여당은 민주정의당이었습니다. 굉장히 모순된 내용입니다. 전두환이라는 사람은 갖은 비리와 부패와 안 좋은 방법들을 모두 동원하면서 자신들이 내세운 통치 방향은 바로 정의였습니다. 정의. 굉장히 아주 아이러니한 부분일 수가 없습니다. 전두환 정부 이렇게 해서 집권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위기도 있었고 기회도 많았습니다. 먼저 보시겠습니다. 전두환이 총칼을 통해서 집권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타이트하게 쪼을 땐 쪼고 풀 때는 굉장히 루즈하게 느슨하게 풀어주는 정책을 시행합니다. 그래서 야간 통행 금지를 없앱니다. 원래는 12시 이후가 되면은 누구도 통행을 할 수 없었습니다. 강제로 통행하다 걸리면은 간첩으로 오해되어서 유치장에 구속되었다가 아침에 나오는 그런 법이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근데 이런 것을 없애버리고요. 그 다음에 중학교, 고등학교생들을 두발과 교복을 자율화시킵니다. 그래서 뭐 두발 검사나 혹은 교복이란 것은 일본의 잔재다 이런 식으로 인식해서 <clears throat> 없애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프로야구단을 창설하면서 뭐 굉장히 문화 정책에서 조금 느슨하게 풀어주려는 스탠스를 취합니다. 하지만 위기도 많았습니다. 전두환의 뭐 그런 친인척 비리, 그리고 부인의 비리, 이런 굉장한 비리 사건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화적인 정책도 했었지만 굉장히 부정부패, 비리, 그리고 정치적 탄압이 많았었기 때문에 국민적 저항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민주인사들이 민주화 추진위원회, 소위 민추협이라는 것을 추진해서 뭐 등산을 간다 하는 그런 명목으로 여러 민주인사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고 거기서 전두환을 어서 몰아내고 그리고 헌법 개정을 통해서 직선제를 쟁취하자, 뭐 이런 여러 운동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민주화 운동의 핵심 목표는 바로 직선제 쟁취입니다. 하여튼 그리고 나서 이제 전두환이 1987년 약 임기가 반년 정도 남았을 때 드디어 6월 민주항쟁이 시작이 됩니다. 전두환 정부에 대한 이런 아까 전에 뭐 국민적 저항은 전두환으로서는 굉장한 위기에 직면합니다. 그래서 뭐 금강산 댐 사건 이런 것들 일으켜서 북한이 금강산 댐을 터뜨려서 서울을 물바다로 만들 수 있다 하는 루머를 만들기도 하면서 굉장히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리려 하지만은 실패합니다. 그러다가 박종철이라는 서울대학교 학생이 시위 도중에 사망하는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1987이라는 영화도 같이 봤었는데 책상을 탁 하고 치니까 억하고 죽었다라는 웃지 못할 해프닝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박종철의 사망을 계기로 해서 6월 민주항쟁이 들불처럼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대통령 전두환은 4월 13일 날 호헌 조치를 통해서 자신의 임기가 끝날 때까지는 개헌 논의를 하지 말자, 이런 망언을 쏟아내기도 합니다. 그렇게 두 달이 흐르고 나서 1987년 6월 달에 민주항쟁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시위에 참여한 이한열이 또 죽게 됩니다. 우리 학생들의 이런 열렬한 시위가 바로 우리 지금 사회의 민주화를 열어놨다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한열 학생이 죽기도 합니다. 이렇게 6월 달에 굉장히 시위가 전국적으로 퍼지면서 민주정의당 소속이었던 전두환 대통령은 굉장한 위기에 직면합니다. 그래서 6.29 민주화 선언을 하는데 여기서 전두환의 육사 동기생이자 후계자였던 노태우가 연극을 합니다. 전두환과 짜고 치고 6.29 민주화 선언을 통해서 대통령 직선제를 하겠다고 여당 위원장이 직접 말하는 그런 연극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노태우라는 사람이 육군 대장이라는 군인 신분에서 일약 정치인으로 급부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6.29 선언으로 인해서 대통령 직선제를 마련했지만 전두환 정권이 무너지고 나서 노태우가 다시 집권하는 그런 웃지 못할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최초의 국민 직선 대통령 노태우가 당선했는데 이 당선 과정이 굉장히 어이가 없습니다. 노태우는 민주정의당 소속으로 출마를 했었는데 거기서 경합하는 대통령 후보가 총 3명 있었습니다. 첫 번째 노태우가 있었고요. 두 번째로 김영삼, 이제 뒤에 대통령이 될 사람이 있었고, 마지막으로 김대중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3파전이 됐었는데 여당 출신이었던 노태우는 김영삼과 김대중이 두 사람들이 민주진영인 두 사람들이 단일화를 시키지 못하고 둘이가 싸우면서 결론적으로 두 사람이 갈리게 됩니다. 표가 갈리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약 33%밖에 득표를 하지 못했는데 어부지리로 대통령에 당선되는 아주 해프닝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노태우는 대통령이 됩니다. 그래서 6월 민주항쟁으로 5년 단임에 한 번만 하는 직선제 대통령으로 처음으로 취임하게 됩니다. 그런데 노태우가 대통령이 됐을 때는 굉장히 야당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여소야대 정국이 되는데 이 노태우는 말년에 이런 여소야대의 정국을 파헤치기 위해서 3당 합당을 시도를 합니다. 그 전에 일단 뭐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정책은 지방자치제를 제한적으로 실시했고요. 그 다음에 88 서울올림픽을 이때 개최를 합니다. 서울올림픽. 그리고 북방외교를 실시합니다. 북방외교. 대한민국 북쪽에 있는 사회주의, 공산주의 세력과 외교를 맺고 슬슬 좀 친밀함을 넓혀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소련과 혹은 중국과 수교를 하고요. 그 다음에 북한과 유엔을 동시 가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1991년 12월 달에 남북기본합의서 이런 것도 체결해서 통일의 방향도 일부 제시하게 됩니다.
그러나 노태우도 이 5.18의 당사자였기 때문에 정권 말기가 돼서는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지켜줄 수 있는 새로운 후계자를 찾기 시작하다가 김영삼과 손을 잡게 되면서 3당 합당을 추진해서 거대 여당이었던 민주자유당을 만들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민주자유당에서 김영삼이 대통령 후보로 출마해서 김대중 뒤에 대통령을 될 사람 누르고 대통령으로 취임합니다. 그러나서 김영삼은 정권 모토를 문민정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노태우는 굉장히 진땀 흘렸습니다. 문민정부란 뜻은 이전에 있던 박정희, 그 다음에 전두환, 노태우라는 세 명의 군인 세력과는 완전히 결별하는 것을 뜻했기 때문에 사실상 망한 거죠. 그래서 김영삼은 취임하자마자 이전에 썼던 전두환, 노태우와 같은 하나회 출신의 군 인사들을 모두 구속시키고요. 5.18 청문회를 하기도 하고 진상조사를 하면서 노태우와 전두환 대통령을 모두 구속시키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먼저 이 정권을 바로 세우고, 그 다음에 지방자치제를 전면적으로 실시하고, 그 다음에 공직자 윤리법을 개정하면서 이 공직자들의 세금 납부 사항 그리고 소득 수준을 투명하게 공개를 합니다. 또한 하나회를 해체시켜서 방금 말했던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을 국가 내란 선동죄로 구속시킵니다. 그리고 군대 정치적 중립 확보시키고요. 금융실명제라는 것을 실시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선생님이 통장을 만들면은 본인 이름으로밖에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금융실명제를 하기 이전에는 자기 이름을 걸지 않더라도 여러 계좌를 만들 수가 있었는데, 이런 여러 계좌들이 바로 정치 자금이나 비리를 만들 수 있는 여러 장치라는 생각을 하고, 금융 관리를 할 때는 자신의 이름, 실명을 사용하게 하는 이 금융실명제를 실시하게 됩니다. 또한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를 가입한 등 대한민국이 점점 선진국 반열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그런 부푼 꿈을 실현하고 있었는데, 1997년 한보철강이라는 곳이 망하기 시작하면서 우리나라 거품 경제가 줄줄이 빠져나가면서 우리나라에 있었던 외화 자금들이 세계 각지로 빠져나가면서 우리나라는 국제통화기금 IMF의 구제금융을 신청하게 되면서 우리나라는 거의 폭삭 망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우리나라 거의 망해가는 IMF 사태 속에서 대통령 선거가 치러진 결과 드디어 김대중 대통령, 민주당의 새천년 민주당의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이 됩니다. 정부 수립 이후에 최초로 여야 정권 평화 교체를 실현하게 됩니다. 김대중 정부는 처음에 취임하자마자 해야 될 일은 바로 IMF 구제금융을 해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김대중 대통령은 먼저 국가적 차원의 금모으기 운동을 실시를 했고요. 이때 선생님의 돌반지나 여러 폐물들이 넘어가게 됩니다. 헐값에 팔렸습니다. 그 다음에 많은 공기업들을 외국 자본에 의해서 민영화를 시켜버리고요. 그 다음에 정규직 일자리를 비정규직 노동자로 고용해서 언제든지 고용하거나 해고시킬 수 있는 고용의 유연함을 고용 유연성을 심화시켜서 우리나라의 IMF 금융위기를 2001년 약 4년 만에 해결을 합니다. 그래서 강도 높은 구조조정이 펼쳐지면서 이때 공무원을 제외한 여러 친척들이 많이 해고되는 그런 아주 슬픈 사태가 있었죠. 자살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외교적으로는 대북 화해 협력 정책을 실시하면서 이솝 우화에 나오는 구름과 바람을 몰 수 있는 구름과 그리고 햇빛이 지나가는 행인을 먼저 코트를 벗게 하는 그런 게임을 했는데, 여기서 햇빛이 바로 이기게 되죠. 태양이 이기게 되죠. 그래서 이러한 이솝 우화를 이용해서 북한한테도 햇볕 정책이라는 것을 통해서 따뜻한 온정과 같은 경제적 지원을 통해서 통일을 앞당겨 보겠다라는 햇볕 정책을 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초의 남북 정상회담을 하고요. 6.15 남북 공동선언 이런 것을 통해서 통일의 원칙을 한 번 더 확인하고, 이 공로로 김대중 대통령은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이 다음에는 노무현 대통령이 민주당으로서 선거에 참여해서 당선되게 됩니다. 노무현 정부는 참여 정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국민들이 참여를 하고요. 예전에 공무원들이나 군이나 그런 공무 집단들이 시민들에게 권위적으로 군림했던 것을 탈피하자는 뜻에서 참여정부, 반권위주의, 탈권위주의를 주장했던 노무현 대통령이 당선이 됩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를 했었는데 노무현 대통령 좀 오명이 좀 많습니다. 국회가 만들어진 이래 최초로 탄핵 위기를 탄핵 심판을 받게 되었던 대통령입니다. 하지만 물론 탄핵은 되지 않았지만 굉장히 이런 탄핵 심판 받은 것 자체만 해도 굉장히 수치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뭐 행정수도 이런 걸 통해서 뭐 행정수도를 만들어서 서울에 집중돼 있었던 여러 시설들을 지방으로 빼내려는 시도를 했었습니다만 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집값을 부동산 대책을 만들어서 오르는 집값을 잡겠다 이런 시도를 했었지만 실패를 하게 되다가 그 다음에 뭐 마지막 업적으로는 딱 하나 있습니다. 외교적으로 북한과의 관계를 돈독히 해서 2007년 10월 4일 남북 정상회담을 통해서 14선언을 했다. 그 다음에 개성공단을 성공적으로 유치해서 운영을 했다. 이런 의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10년간의 김대중 노무현 민주 10년 정권이 있었는데 경제적으로는 굉장히 실망스러운 수치였기 때문에 경제 성장을 모토로 등장했었던 이명박 정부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평화적인 여야 교체 이루어졌는데 이명박 정부는 경제 성장을 추진했기 때문에 굉장히 뭐 노동 유연성을 다시 제고시키고요. 그 다음에 뭐 4대강 사업을 하고 하면서 굉장한 국책 사업을 여러 개를 실시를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북한과의 관계는 굉장히 냉각되어서 이때 천안함 사태, 그 다음에 연평도 포격 도발 사태 하면서 굉장히 정치적으로는 북한과의 관계에서는 불안한 국면에 취해 있었습니다. 반대로 경제성장은 굉장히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박근혜 정부가 있었고요. 물론 탄핵됐고 지금은 문재인 정부까지 오면서 지금 우리 역사가 지금까지도 현 시간까지도 이 강의를 듣는 지금 이 시간까지도 흐르고 있습니다.